오늘은 9월 22일 추석 다음 날입니다. 내일 필 금화규 꽃이 이렇게 이제 내일 아침부터 피기 위해서 이제 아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주 꽃몽오리가요. 참 이 가을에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계속 피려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꽃몽우리들이 계속 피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직도 열흘을 이달 말까지는 충분히 꽃이 계속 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모르겠지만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야, 내일 필 꽃몽우리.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예쁘지 않습니까? 아, 참. 풍산 게르마늄을 뿌리고 금화규를 심었는데, 이렇게 제가 일부러 꽃이 봉대는 다 비었습니다. 일부러 비었는데 뜻하지 않게 그 꽃 씨봉대, 금화규 씨봉대 아래쪽에 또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그러면 이게 날씨만 좋으면 1년 내내 금년 말까지도 계속 피겠다 이 소리인데, 참 아주 대단한 금화규입니다. 이 온실에서 키우면, 이대로 키우면은 뭐 내년까지도 또 꽃을 계속 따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다년생이라는데 금화규가 하여튼 이 풍산 게르마늄을 토양 개량제 각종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 토양 개량제를 뿌려서 그런지 땅지자 힘력자 지력이 대단합니다. 지력이. 여기에도 이제 꽃 씨 봉대를 다 이제 비워냈습니다. 이렇게 비워내가지고 이렇게 이제 우선 <clears throat> 추석이 되죠. 농자재 파는 곳에 지금 문을 안 열어가지고 내일 가서 이제 깔 수 있는 도구를 이제 사와가지고 이제 깔고 이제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깨대처럼 세워가지고 묶어가지고 세워가지고 이제 하든지. 오늘 이렇게 많이 꽃씨봉대를 비워냈습니다. 이렇게. 아, 이것도 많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 씨를, 금화규 씨봉을 한 가마 정도만 예측했었습니다. 한 가마 정도만 따도 씨앗이 한 마리 정도 나오지 않겠나 이런 예측을 하고 했는데, 이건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지금 풍성한 수확을 거두고 있습니다. 풍성, 말 그대로 풍성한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가 추석이고 오늘까지 추석 연휴인데, 아, 풍산게르마늄 참 영향이 대단합니다. 유력이. 아, 이거 풍산게르마늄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렇게 무슨 농사 농자도 모르는 초짜 농사꾼이 이 고운맘 청청스님 이거 감히 이렇게, 예? 이거 지금 이 꽃 씨봉대를 이제 비워냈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 이제 다 하면 이거 뭐 두 가마 더 넘겠어요. 두 가마. 아이고, 몇 가마 될지 모르겠지만, 이야, 이거 아주 대박이다. 대박, 대박, 진짜. 이 홍익인간 사상가 청청 고운맘 스님은 풍산 게르마늄 토양 개량제 각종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 이 풍산 게르마늄 물 때문에 아주 금년 2021년 금화규 농사는 아주 대박이 터졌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저는 이 씨봉을 한 가마만 예측했었어요. 근데 벌써 한 가마는 어제부로 다 채취했고, 오늘 또 이제 이것도 다 이제 하면은 이거 뭐 한 가마 이상 되겠는데, 이것도 한 가마 반 정도 되겠는데, 이게. 아, 이거 지금 100분의 1도 안 비었습니다. 꽃씨봉대 지금. 아, 이거 오늘 진 건데, 오늘 오후에 이 단양 날씨는 추석 뒷날 오늘 22일, 9월 20일 흐렸다 갰다, 오후 2시에는 비가 좀 왔다가 또 갰다가 이제 좀 푸른 하늘이 좀 보이고 구름 사이로, 비구름 사이로 보이고 있는데, 또 지금 해가 져가고 있는데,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참, 아, 참 계속 지금 꽃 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지금 꽃 피고 있습니다. 꽃이 지금 계속 피고 있습니다. 계속 이 가을에도 계속 꽃이 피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오늘 또 오전에 꽃을 좀 따갔습니다. 제가 따가라고 이제 승낙을 했습니다. 금화규 이제 차 맛도 좀 보시고 술도 담그시고 맛있게 추석을 세시라고 마을 분들은 어르신들한테 따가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많이 안 따시고 몇 분 모아서 따갑니다. 지금. 아유, 금화규 차를 마셔보더니 맛은 별론데 뭔가 느낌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여튼 이 금화규 차가 다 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금화규 꽃차가. 금화규는 잎은 식약처에 이제 식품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꽃, 대, 뿌리 이런 거는 이제 동의보감에도 이제 닥풀, 식약처에는 이제 닥풀 가려가지고 금화규로 등록되어 있는데, 약용 동의보감에도 이제 실려 있습니다. 황촉규라고 해가지고, 황촉규가 아니라 닥풀이고 금화규인데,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앞으로 저는 이제 금화규를 이렇게 참깨 식으로 이제 시봉이 달리니까 참깨차를 좀 개발해 달라고 농촌진흥청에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건의했고, 또 정식으로 또 서면으로 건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수한 아주 씨가 붉은 기름이 많이 나오는, 참기름처럼 많이 나오는 기름으로 개량해 달라고 지금 할 계획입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주 금화규 식물로 좀 식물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금화규 성분을 작년에 한 500, 600만 원 들어가지고 콜라겐 꽂혀서 콜라겐 100%에서 12.9%가 이제 100g당 12.9%가 이제 있는 걸 확인됐고, 콜라겐이 성분이. 그 다음에 하여튼 3대 영양 성분 다 했습니다. 18종 구성 아미노산. 그 아미노산과 18종 아미노산과 콜라겐이 단백질 다 종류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금화규는 이 단백질 식물에도 간이 아닙니다. 18종 단백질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아, 이게 뭐 꽃대가 뭐 이제 금년 말까지 하여튼 계속 꽃이 필 것 같습니다. 꽃대 뭐 계속 지금, 예, 꽃대가 뭐, 예, 그건 10개씩 이상 달렸으니까 또 이제 아래에서 이제 올라오는데 새싹이 올라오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날씨만 좋으면, 온실이나 날씨만 좋으면 금년 말까지 뭐 내년까지도 계속 꽃이 피고 씨봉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씨봉이 결실을 맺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뭐 이제 이거 다 정말 이거 참, 아이고 즐거운 비명입니다. 아이고 푸른 하늘이 보이네. 이야, 푸른 하늘 아래 추석 다음날 9월 20일 금화규 꽃은 피고, 감사합니다. 푸른 하늘 아래 꽃이, 푸른 가을 하늘 아래 금화규 꽃은 피고 있다. 참 멋있습니다. 예, 풍산 게르마늄 주식회사 풍산 바이오 세라믹에서 풍산 게르마늄 각종 미네랄이 함유된 토양 개량제를 개발해 주어서 너무너무도 너무도 감사합니다. 아, 예, 풍산 게르마늄 덕분에 진짜 이 가을을 고운맘 정청 스님은 아주 가을을 풍성한 한가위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이거 꽃이 계속 피려고 몽울해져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세상에 이 꽃 씨봉대를 다 비워내니까, 제 한 키 넘어가는 꽃을 비워내니까 이거 뭐 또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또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와 있었어요. 몰랐어요 저는. 비워내니까 이렇게 또 옆으로 또 가지가 또 새 가지가 나가지고 좀 꽃을 피려고 좀 폼을 잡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참 대단합니다. 금화규. 아, 이거 참 계속 꽃망울이 맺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참, 꽃망울이 참 예쁩니다. 예뻐. 이제 꽃을 피려고 이제 꽃망울이 조금 맺고 있는데 단계적으로 참 예쁩니다. 아주. 아, 이거 참.
고운맘 청청 스님은 2021년 아주 추석 명절 한가위를 아주 기쁨 속에서 즐거운 속에서 아주 여유있게 지금 지내고 있고, 오늘 추석 어제도 꽃 씨봉대 이거 잘라서 비웠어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우선 이제 급한 대로 이제 깔아놓고, 내일은 또 저쪽에 맞아. 이거 일부분밖에 안 비었습니다. 일부분밖에. 이거 다 비우면 이거 진짜 아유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 진짜. 아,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농촌 형제님, 농민 형제님, 저 혼자 이렇게 즐거운 추석을 풍성 한가위를 보내서 죄송합니다. 꽃망울 보십시오. 예쁘지 않습니까? 금화규 꽃망울. 이 꽃망울이 이제 내일 아침에 이제 6시부터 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2022년도에는 모든 국민이 농민 형제님들과 다 함께 각 집안에서 금화규를 최소한도 한 20, 30포기씩 좀 키우십시오. 씨를 좀 구해가지고 5월 6일날 파종하면 됩니다. 그 전에 조그만 채받침에다 수건을 깔고 씨를 뿌리고 수건을 덮고 물을 뿌려주면 한 3일 있으면 발화가 됩니다. 발화되는 대로 포토에다 이제 숨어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밭에다 숨든지, 방에서 5월 초에 발화시켜가지고 하든지 하여튼 뭐 요령껏 해가지고 좀 한 2, 30씩 해가지고 전 국민이 금화규 좀 차를 좀 드십시오. 면역력 향상에 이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각종 미네랄이 18종이 있고 콜라겐이 있고 비타민C도 있으면 이거 진짜 이거 단백질 진짜 식물입니다. 이거. 면역력이 튼튼하면 모든 병에, 예, 면역력이 좀 그만큼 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국민과 함께 전 농민 형제님들께서는 각 집안에 내년부터 20, 30그루씩 전부 다 텃밭이나 화분이나 좀 여유 있으신 분 한 100여 평 숨어가지고 이웃도 나눠주고 가족 친척도 나눠주고 좀 금화규 차가 국민 건강 기호식품으로 좀 되게 해주십시오.